누구야?
손희진 합시다. 손희진 흑기사. 시간 끌었잖아요. 손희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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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희진. 예, 손해배상 합시다.
네, 노래 한 곡 해주세요.
예, 손해배상 시간 너무 많이 끌었어요. 자, 한 번만 노래 불러주세요. 자, 한 박자 쉬고 다시 한번 시작.
아는 노래가 없는.
아,
재미없네요. 네, 그럼 다음은 여자 선배님들 다시.
생, 생으로 시작합니다.
다음 여기서 시간을 너무 많이 끌- 끌었기 때문에 다음 제시어로 구 학년입니다. 생선, 풀, 물건, 건물주, 주장, 장소, 소비, 이용.